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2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2월 24일 월요일 말씀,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아멘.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알고 있어요. 그것은 신약 성경이 그렇게 인쳐 주신 바 된 까닭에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는 인식하고 있죠. 그렇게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생각하게 된 두 가지 큰 사건이 있게 되어지는데요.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게 됨으로 인하여서 의롭게 여김을 받게 된 사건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명하시죠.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너무나도 두렵기도 하고 놀라운 명령이시죠. 이 명령을 받고 아브라함은 너무나도 우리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따르기 어려운 이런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그 명령을 받은 자로서의 그 명령 수행의 태도는 너무나도 거침이 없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보면 이 명령을 받았을 때 그가 크게 번민했다 하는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3절에 바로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갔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 속에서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라와 상의 이 상황을, 이 사건을, 이 명령을 상의했다고 하는 흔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아내 사라에게 마땅히 이 일을 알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알리지 않습니다. 바로 그 아침에 두 종과 함께 그리고 이삭을 데리고 그 모든 번제 드릴 준비를 끝내고 떠난단 말이죠. 그리고 4절에 보니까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서 그곳을 멀리 바라봤다고 해요. 그러니까 3일 정도 되어졌을 때 3일길인데 그 장소에 이르렀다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한 가지 행동을 하는데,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종들의 방해도 받지 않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데 어떤 핑계거리를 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 아내가 방해해서 제 아들을 드릴 수 없습니다. 이런 핑계거리를 두지 않을 뿐만 아니라 종들을 데려가서 그 산 밑에 종들을 머무르게 하고 자기의 자신의 아들과 함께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할 때 종들이 막아설 수 있잖아요. 주인님 왜 이러십니까? 주인님, 아니 왜 아들을 죽이시려고 합니까? 도련님을 죽이시려고 합니까? 라고 만류하고 가로막을 모든 그러한 저지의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고 종들을 산 아래 두고 아들과 함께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아브라함이 이런 의미심장한 대답을 해요. 종들에게. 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러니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아브라함은 무엇인가 확신하는 바가 있는 듯 암시해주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이라, 번제로 하나님께 바치라 이리 말씀하셨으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아이를 죽게 하지 아니하실 것이고, 혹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행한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이 아이를 살게 하셔서 자신의 품에 안기시고 다시 되다로 이 자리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죠. 25년 동안, 25년이 뭐예요? 그러니까 25년째 되어지는 때에 이삭을 낳았잖아요. 그간에도 하나님의 돌보심과 신실하심, 그 하신 약속을 어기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경험했단 말이죠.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1절에 보면 그 일 후에라고 그래요. 이 일 후에는 무엇이냐면, 이 일은 무엇이냐면 그가 머물러 살던 그 지역이 그랄 지역인데 그랄 지역의 왕인 아비멜렉으로부터 들었던 그 얘기가 있죠. 내가 당신을 보니 과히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심을 내가 본다라고 얘기해 준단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대로 합력하여 복을 주시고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참으로 그가 복된 인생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음을 그는 경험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험한 삶이었단 말이에요. 그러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알았던 것이죠. 지식으로 알 뿐만 아니라 경험하여 안, 축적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 지식 속에서 아브라함은 알았던 거죠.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리고 그가 하신 약속은 영원하시다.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아들 이삭과 언약을 맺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왜? 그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먼저 있었고 그 약속은 무려 30여 년, 40년 가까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행해 오셨고 그 약속을 앞으로 이루어 가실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여 그 명령을 수행했던 것이죠. 종종 그런 경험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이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행동을 보면 우리는 겁먹을 때가 있어요. 우와, 너무나도 대단하다. 참으로 이러한 믿음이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 생각하면서 아브라함을 한껏 치켜세우고 믿음의 영웅으로 떠받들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아, 나는 이렇게는 못해 라고 스스로 자신의 믿음을 축소하거나 제한하거나 하지 못한다고 그렇게 선을 긋게 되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요, 물론 이 한 장면만 보면 우리는 이렇게 믿음에 따른 순종을 할 것이라 생각하지 못하죠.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생활 속에서 경험한 바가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이런 경우예요. 보통 때에는 우리가 감히 행할 수 없는 일인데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아, 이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시구나 라고 하는 그 믿음이 분명하게 들 때가 있어요. 이 믿음은 그냥 자신이 자기의 의지와 자신의 긍정적 마인드로 생겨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이라 여기는 그 믿음의 지점이 있어요. 내가 평소에는 그런 믿음을 발휘해서 행동할 수 없는 소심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때 하나님께서 믿음을 확 불어넣어 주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내가 할 수 없는 그러한 역량의 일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신 까닭에 그 일을 행하는, 그래서 그 믿음대로 행하여 그 일을 성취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성취하게 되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때가 있단 말이죠. 바로 이때가 아브라함에게는 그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말씀 첫 구절에 보면 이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셨다. 그리고 이 명령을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라고 하는 이 시험이요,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야고보서 1장 13절을 통하여서 야고보 사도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누구든지 시험을 당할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고 있다라고 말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고 친히 누구를 시험하지도 않으신다. 그러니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고 시험하신다라는 생각을 갖지 말라 하는 이런 말씀을 주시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시험과 또 이 창세기인 이 22장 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시험은 도대체 어떻게 되어진 것인가 라고 우리는 의문을 가질 수 있는데, 야고보서 1장 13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 시험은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인 거죠. 그의 믿음을 강화시키고 굳건하게 하며 또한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확인하시려고 하는 시험이 아니고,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시험은 죄로 인하여서 넘어지는 시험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마귀가 주는 시험인 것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별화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시험하신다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그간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 신실함, 이 신실함을 풍성하게 베푸시고 난 이후에 아브라함이 그동안 하나님과 함께 살아온 세월과 더불어서 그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의 믿음을 확인하시려고 하는 까닭에 주시는 시험이라 말이죠. 그래서 이 이후에 아브라함이 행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 너무나도 깜짝 놀랄 믿음의 행동이라고 여겨지지만 실상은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거침없이 이렇게 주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른 그러한 믿음의 명령 수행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행동을 너무 과대평가한 나머지 아유 이거 아브라함이니까 이렇게 하지 할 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물론 이 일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삶 속에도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믿음의 행동들을 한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때 잘 돌아보세요. 내 힘으로 했던가요? 내 믿음으로 했던가요? 아니에요. 지나고 보면 참으로 놀라운 것이죠. 나의 성정과 나의 결단력과 나의 의지로 나의 깜냥으로 할 수 없는 그 일에 대하여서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행했던 거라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일을 수행하고 난 이후에 돌아보니 아, 이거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지거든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시험하실 때, 오늘 말씀대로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시려고 할 때에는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거죠. 다만 우리가 일상의 삶 속에서 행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일상의 작은 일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나에게 마음을 주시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 말씀을 수행해 나가는 그런 연습을 해보는 것이죠. 작은 일에까지도 누군가에게 가서 이렇게 친절을 베풀거라. 혹은 누구를 만나서 심방해 하고 그를 위로하고 격려해 보거라. 혹은 누구를 찾아가서 이렇게 저렇게 하도록 하거라. 혹은 무엇을 나누도록 하여라. 혹은 용서하도록 하여라. 용서를 청하도록 하여라. 이 모든 일이 사실 부담스러운 일이긴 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작은 일들을 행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큰 일도 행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순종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우리의 삶에 일상에서 일어나는 작은 일들까지 하나님 앞에 맡기고 우리가 순종하는 그런 하루를 사심으로 이 말씀에 대한 묵상의 적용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